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아직 감기가 완쾌가 안 돼서 가급적이면 목소리가 안 좋으니까 말은 최대한 적게 하겠습니다. 자, 이 12월달 이수 반자 몰빵방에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공개 모집은 오늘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일부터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2월달 단기방 이나 연장 하실 분들은 미리 얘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구매해온 것은 그 월요일날 제가 그 중앙점하고 성명전력 했는데, 성명전력은 또 1타부터 4타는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뒷장 한 4장 정도 더 구매를 했습니다. 자, 바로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느덧 2호기 마지막 주차입니다. 그러니까 5주차가 있을 때는 많은 변수들이 많습니다. 여러분께서 번호를 보실 때, 조합하실 때 자료가 정리가 되어 계신 분들은 5주차 있을 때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조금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호기가 저번 주에 약간 완전 꼴통짓은 못했고 좀 제대로 된 꼴통짓을 할 줄 알았는데 좀 더 한 단계 더 센 꼴통짓이 있었는데 그 짓은 안 했어요. 자, 보겠습니다. 중앙점 1타입니다. 자리 이탈 번호는 워낙 그 여러분들이 많이들 이제 또 얘기하시고 보시니까 그런 거 보시고, 자, 34, 35, 36번. 옷끝이 조금 저번 주부터 봤는데 안 나왔는데 이번 주에도 약간 흐름상은 좋아 보이는데 여러 가지 변수를 두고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주 그 전에 나왔던 34번 그리고 90번호, 그 다음에 저번 주 나왔던 번호가 이 사연번이 같이 연결해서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 조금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옷끝이 멸이 될지 나올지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반반 봅니다. 옷끝은. 자, 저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타 용지에서는 여기서는 3연번이 있네요. 3연번. 3연번 있다.
자, 17번을 뺀 나머지 7끝들이 다 한 번에 나왔고, 그 다음에 18번, 19번. 자, 이 번호들은 나왔던 번호죠. 그래서 번호를 좀 보실 때는 이 3연번, 3연번에서 한 수, 3연번 주변에서 한 수, 이렇게 잘 나올 때는 두 수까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3연번 내용이 그 있을 때 거기서 한 수, 주변수에서 한 수, 잘 나올 때 두 수가 나온 거지 무조건 3연번이라고 해서 거기서 한 수가 나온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무조건 뭐 절대 100% 저는 그런 얘기를 잘 안 합니다. 언제든지 깨질 수 있다 보기 때문에 무조건 100% 뭐 그렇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자, 나머지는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연락처는 저 위에 있습니다. 010-4783-7191. 자, 세 번째 용지 볼게요. 세 번째 용지 봅시다. 여기서도 3연번을 이루고 있네요. 나머지 특이한 번호들은 여러분께서 보시고 27, 28, 29, 7, 27, 37. 그래서 만약에 이 7끝이 또 분위기 살려서 계속 이어나간다면은 한 번 더 뭐 한 수 정도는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원래 그 나왔던 한 달 동안의 끝수를 보면은 이 정말 불붙은 그 끝수들이 있어요. 그 번호들이 마지막 주차까지 나오는 경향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7끝이 이번 달은 좀 말이 많이 불이 붙어가지고 막 너무 좋아서 지금 주체를 못하고 있는데 한 번 더 가능성은 조금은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렇고 28번은 나왔던 번호고 29번 여기 좀 안 나왔던 번호죠. 19번이 나와서 나머지 번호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좀 보실 수 있으나 일단 자동용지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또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는 특별하게 제가 보는 거에 없어서 색칠을 안 했어요. 좀 제가 뭐 특별하게 좀 보이면 바로 눈에 띄라고 형광펜으로 색을 칠하는데 여기는 부분은 없는데 보는 번호는 있어요.
여기서도 옷끝 25, 45, 35, 45 조금 옷끝이 안 나와서 그러는데 옷끝들이 많이 좀 보이기는 있어요. 하지만 어제 저희가 회원님들께 올려드렸죠? 보통 한 달에 평균적으로 전반적으로 끝수가 아예 멸을 때가 많습니다. 멸이 많아요. 그 부분은 좀 더 <clears throat> 찾아보고 나서 있으면 다시 한번 할까. 물론 어제 끝수편, 궁수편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끝수가 이 줄기차게 한 달에 한 번씩 멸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게 그런 점까지 보셔야 됩니다. 근데 그런 걸 자동용지로 간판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자동용지 보는 걸 정말 고수분들은 계시는데 그걸 회원님들에게 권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게 또 후기에 가면 또 다르게 보이고 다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동용지를 갖다가 많이 추천, 비추천입니다. 저는 정말 고수분들이 계시긴 하나 그렇지 않고는 대다수는 저는 많이 권장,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자, 중앙점 1타부터 4타 용지가 끝났고, 자, 성명전력 볼게요. 자, 볼게요. 어디 봅시다. 성명전력 앞에가 다 내용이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부터 기다려서 구매를 했는데 제일 빠른 용지가 <laughs> 18입니다. 8, 8입니다. 8, 8, 8 그랬지만 A하고 B 아래 8이 앉아있네요. 그죠? 니은자 벤탄에 8 앉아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뭐 중복 번호들을 보시고 좀 특이한 게 있을까요? 24번 옆에 25번이 좀 자리를 이탈해서 좀 가 있죠. 그러니까 19번, 16번, 25번 이런 번호들하고 특이하게 있는 건 바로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22, 23, 24, 25 이렇게 조금 보이고 26번 건너뛰고 27번, 그리고 저기 우리 나왔던 번호죠. 44번이 3중복입니다. 나왔던 번호. 그래서 사끝은 기존에 나왔던 번호가 한 번 더 나올 수는 있어요. 자, 그 다음 또 용지 보겠습니다.
자, 수직으로 서 있네요. 31번이 이쁘게 서 있죠. 자, 요 번호. 저럴 때는 주로 저 번호보다는 위에 있는 번호나 아래에 있는 번호를 좀 보게 됩니다. 근데 아래에 있는 번호가 당번호로 보너스 번호 나왔죠. 32번이 보너스 볼만 나왔네요. 27번도 나왔던 번호고 32번도 나왔던 번호에 전에 나왔던 번호 3연번 중에서 한수 31번이 수직으로 있어요. 그런데 저 번호가 당번호 나오기 위해서는 주변에 이웃수 연번, 그러니까 제가 붙어있는 거죠. 연인수 연번이 있어주면 조금 확률상 높습니다. 확률상. 자, 여기서도 옷끝들이 많이 좀 보이죠. 5, 15, 25, 35. 자, 여러 옷끝들이 과연 여러분의 마음을 진짜 사로잡을지 아니면 다 재수될지는 흐름을 지켜보셔야 될 겁니다만, 토요일까지 제가 여기서 딱 잘라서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제 느낌은 왔지만 이거 딱 정답이다 아니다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자, 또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19번. 19번은 나왔던 번호죠. 우리 저희 국구대에서 유일하게 조금 돋보이는 번호였죠. 이 번호가. 그래서 혼자 나왔던 번호죠. 나머지는 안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17, 17 사이에 27이 있고 자리 이탈했던 번호 보이고요. 특이한 번호 3444, 2444. 만약에 동끝이 나온다면은, 자, 7끝하고 4끝들이 조금 일단은 오늘까지는 좋아 보여요. 오늘까지. 왜냐면 이렇게 한 달에 이 분위기가 업이 돼가지고 자주 나오는 그 끝수들이 있어요. 신이 나가지고 막 뭘 해도 재밌고 뭘 해도 잘 되고 그런 끝수들이 있는데, 현재 조금 7끝하고 4끝은 조금은 그렇게는 보입니다. 오늘까지 지금 이 용지 봤을 때만 그런 겁니다. 자, 마지막 네 장째 봅시다. 1, 2, 3.
1, 2, 3. 자, 단번 때는 1 가로 9, 그 로또를 최근에 와서 이제 아니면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 계실지 모르나 여러분께서 주변에서 항상 제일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로또 용지입니다. 그걸 가져다 놓고 여러분께서 한 그게 A부터 그러니까 ER까지 이렇게 쭉 있으니까 한 5주 동안 당번 나온 걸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안 내온 그 구간이나 세로, 그러니까 가로와 세로죠. 거기를 좀 체크해 보시고 나서 또 그 다음 주에 한번 번호를 체크를 해 보셔요. 그러면 대략 아, 요런 식으로 조금 가는구나. 그게 뭐 아, 무조건 이쪽이 나온다, 이쪽이 무조건 멸이라는 것보다는 조금은 아, 요런 식으로 좀 돌아가는구나. 그런 판단이 조금 되지 않을까 싶어요. 누가 알려줘서가 아니라 본인들이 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거 시간 얼마 안 걸리니까 그거 뭐 한 5분 정도, 좀 늦으신 분들은 10분이겠지만 그럼 해보시면 아, 이쪽 번호들은 다 나왔네, 여기는 좀 안 나왔네, 여기는 좀 멸이 되었네, 이렇게 눈이 들으시면 이쪽에서 좀 가능성이 있겠구나 해서 그쪽의 번호들을 좀 보시면은 자동 용지를 고를 때 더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월요일, 자, 자동용지 내용은 중앙점 1타부터 4타고 성명전력 A부터 21번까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12월달 단기방 연장하실 분들 말씀해 주시고, 이수반자 몰빵반 12월달 오실 분들 공개 모집은 오늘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